전교 꼴등 출신입니다. 아무리 작은 회사라도 저는 생활기록부는 절대 들이밀어낼 수가 없어요. 열아홉 살 때부터 그냥 제 자차로 등교를 했었어요. 영화에서만 보던 그 빨간 딱지 처음 봤어요, 살면서. 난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스펙도 아무것도 없지 않냐? 너 뭐 먹고 살래? <laughs> 저도 이제 막막했거든요.
매출이 어느 정도 되세요?
한 삼천만 원 정도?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스물여덟 살, 만으로는 아직 스물여섯 살인 강대혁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는 레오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집이신가요?
네.
사무실인가요?
여기는 집이자 사무실입니다. <laughs> 그래서 거의 한 일 년 넘게 여기서 생활을 하고 있네요.
아, 여기 보면은 막 자동차 사진도 있고, 뭐 강연 사진도 있고, 집 사진도 있네요.
네. 아, <laughs>
엄청 멋있는.
아, 네, 맞아요.
네.
차 이제 저도 좀 갖고 싶은 거, 집이든 좀 사무실이든 좀 구해보고 싶었고, 방구석에서 뭐 월매출 이억, 뭐 연매출 십억 이런 거 그냥 잘라갖고 좀 목표로 해서 비전보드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laughs>
하신 지는 어느 정도 되셨어요?
한 뭐 열 가지 이상 정도를 계속 도전을 해보다가 작년 이월부터 다시 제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아, 네.
다른 종류의 사업도 하셨다고 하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좀 어떤 것들일까요?
사 년 전에 게임 장사를 했어요. 외삼촌이 알려줬어요. 어, 스물네 살인데 스펙도 아무것도 없지 않냐, 너 뭐 먹고 살래? <laughs> 저도 이제 막막했거든요. 의류 도매도 했었고, 사무실 한 육십 평짜리를 구해갖고 막 한 칠천 장 놓고 뭐 액세서리 이천 개 놓고 라이브 방송으로 팔았었습니다. 아, 여기는 일단 제 방이거든요. <laughs>
그럼 저기 저 하얀색 붙어 있는 건 뭐예요? 저 침대 쪽에?
아, 좀 읽기 민망한데 일곱 시에 안 일어나면 일은 오후 여섯 시 넘어서 오후 일곱 시에서 아홉 시에 끝남. 피곤해도 일어나야. <laughs> 옛날 같았으면 진짜 오후 한 두 시, 세 시까지도 항상 그냥 잤었거든요. 그렇게 좀 막 살았던 <laughs> 인생이었는데 원래 야행성인 줄 알았거든요. 아침형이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제 친한 동생한테 한 십만 원을 제가 매일 걸어요. 일곱 시 오 분까지 내가 뭐 샤워 인증하는 거 못하면 바로 십만 원 주겠다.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항상 그렇게 거의 백 퍼센트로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인증하는 게 뭐 카톡?
네, 카톡으로 하는데, 아, 이제 이거는 오늘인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천천히.
이렇게 매일 제가 머리 젖어 있는 거를 매일 좀 인증을 하고 있어요.
어, 엄청 장치를 많이 걸어두셨네요.
네.
어, 노력을 진짜 많이 하시네.
아, 네. 그리고 장치가 하나 또 있어요. 근데 알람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사진을 미리 저장을 해두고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모양의 물건을 찍어야 돼요. 아니면은 이거는 절대 알람이 꺼지지 않는 기능이에요. 제가 핸드폰을 여기다가 제가 두고 잡니다. 알람이가 울리면은 바로 여기서 기어가갖고 핸드폰을 주워갖고 저쪽이 화장실이거든요. 여기 세면대 사진을 찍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알람을 끄고 샤워 물 켜고 여기서 바로 샤워를 하고 바로 나와서 이제 책상에 앉, 앉아갖고 여기서 이제 바로 스타트합니다. 이제
총 매출이 잘 나오실 때 어느 정도 되세요?
한 달에는 한 삼천만 원 정도?
그러면 순수익은 또 다른 사업 하시는 게 강의도 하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
한 구백만 원 정도? 아, 네, 맞아요.
네네.
강의도 하고 있어요. 강의에서는 한 육백만 원 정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최고치로는 이제 천오백만 원 정도.
음, 순수익 천오백만 원.
네, 맞아요.
네네. 직원은 몇 명 정도 계세요?
이제 재택근무 하시는 아르바이트생이 있고, 직원은 지금 한 명 있고, 직원은 사실 친구예요.
그럼 몇 년지기 친구세요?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엄청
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만났으니까.
지금 월급은 넉넉히 받으시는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한 달 정도는 못 주다가 이제 이 친구도 미안하니까 이제 자기가 대출을 받아 주더라고요. 친구가 괜찮으니까 믿을 수 있겠다?
친구분이 보시기에 좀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
네. 어,
어떻게 좀 내보낼까요?
편하시면.
가 있을까? 이렇게 발설하는 건 처음인데.
사업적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조금 노잼이에요. 술 먹을 때도 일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자기 개발 이런 거 많이 하다 보니까 친구로서 노잼인데 일하는 사업가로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끔씩 보너스도 나와요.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세요?
일주일에 한 여섯 시간?
그럼 그 여섯 시간에는 어떤 일을 하세요?
소싱을 위주로 해요. 특히 전체적으로 이런 온라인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 상품을 잘 가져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구매대행에서 소싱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소싱이 제일 중요하죠.
요즘 이 상품이 뜬다 하는 상품이 있어요?
목공용 작업대 마진율도 뭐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로 남고, 그리고 지금 되게 춥잖아요. 여행을 따뜻한 나라로 또 간단 말이죠. 스쿠버 다이빙 관련된 그런 용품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요. 그리고 뭐 가구류도 조금 꾸준히 나가는 것 같고, 뭐 평상이라든지 천막이라든지 꽤 좀 잘 나갔던 것 같아요.
그 구매대행이 돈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시작을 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처음엔 얼마 갖고 시작하셨어요?
진짜 한 백만 원 정도? 대부분 이제 부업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들어오는 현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당장 자본이 아예 없어도 다음에 들어올 거를 좀 기대하고 영원인 상태에서도 할 수 있어요. 신용카드를 이용하면 되는데, 주문이 들어오면은 신용카드를 해외 공급처에 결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카드값 빠져나가는 날 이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시기가 저희가 구매 확정이 되면은 일 일에서 삼 일 후에 바로 정산금이 들어오니까 결제 일, 요거랑 타이밍만 잘 맞으면은 무자본으로도 진짜로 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가장 중점이 되는 거는 여러 마켓에 한 번 클릭으로 전체적으로 다 뿌릴 수 있다는 게 반자동 프로그램을 쓰는 가장 큰 이유죠.
원래 이거 하시기 전에는 어떤 거 하셨어요?
그냥 거의 평생을 음악에 진짜 몰빵했습니다. 인생을. 가수, 아이돌, 뭐 슈퍼스타 이런 거를 되게 꿈꿨어갖고, 일단 아버지가 그 팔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근데 아버지가 연매출 백억 물류회사의 사장님이셨어요. 그래서 십 대 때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는 걱정 없겠다, 평생 뭐, 그리고 나는 음악으로 스타가 될 거니까 진짜 인생을 거의 그렇게 막 살았고,
보통 이제 좀 그 나이 때 못 갖는 것들을 좀 가셨다 그랬잖아요.
고등학생 때 차가 있었습니다. 그냥 개인용 자차가. 뭐 물론 면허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자차가 있었어요. 열아홉 살 때부터 그냥 제 자차로 등교를 했었어요. 교복 입고 음주 단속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저녁에 이제 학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음주 단속을 하는 거예요. 일단 창문 딱 내렸는데 교복 입은 거 보고 엄청 놀라시더라고요. 면허 있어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얼마 전에 나왔어요. 그렇게 보내주시더라고요. 재밌었어요. 네. 아버지께서 진짜 완전 갑작스럽게 돌아가셔서 저희가 한 반년도 안 돼서 바로 그 몇십억의 빚을 지고 바로 기초수급자가 됐어요.
왜 그런 거예요?
일단 어머니가 보증을 섰어요, 아버지. 그 사업체에 보증을 서갖고 한 삼십억인가? 그래서 저희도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법원 왔다 갔다 하면서 육, 칠 년 동안 기초수급자로 계속 지냈었던 것 같고, 아마 작년에 좀 풀렸을 거예요. 저 진짜 그 영화에서만 보던 그 빨간 딱지 처음 봤어요, 살면서. 어, 그냥 갑자기 와서 경매를 그 싹 해, 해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좀 많이 넘어갔던 것 같아요. 돌아가시고 나서도 빨리 내가 음악으로 쇼부 보고 빨리 스타가 돼서 대박 한번 노려야겠다. 골방에서 진짜 예, 매진했건 음악까지 포기를 하게 됐죠. 학교도 이제 실용학과를 갔었는데 또 자퇴를 바로 이제 하고 알바했죠. 이제 뭐 할 게 없으니까 진짜 뭐 공부도 못해, 학교 생활기록부도 진짜 엉망이야.
그 성적이 좀 어떠셨어요?
자랑은 아니지만 전교 꼴등 출신입니다. 아무리 작은 회사라도 저는 생활기록부는 절대 들이밀어낼 수가 없어요. 이 학생은 성실하지도 않고 학교는 마음대로 다니면서 거의 진짜 이런 얘기였어요. 그래서 애초에 저는 직장이라는 것도 생각도 안 해봤고, 식당 알바 바로 했는데 그때는 막 지각하고 사회생활 경험도 없다 보니까 너무 어렸었죠.
현타라고 하나요? 그런 게 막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렇죠. 쪽팔림도 무조건 있었죠. 민망해 죽겠고. 알바를 하다가 이제 사장님한테 너무 혼나고 사장님 막 싸우고 이러니까 그때 현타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하, 진짜 내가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 진짜 누구 남 밑에서 조금 실수하면 또 욕먹고, 그 사장님이 보시기엔 조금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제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고 가정 환경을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은 진짜 다 필요 없고 돈이다. 스무 살부터는 옷을 정말 안 샀어요. 안 산 게 아니라 못 산 거죠. 이게 진짜 인생이구나. 이게 진짜 이게 사회라는 거구나. 그때 좀 많이 느꼈었죠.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형도 다 돈으로 고생하는 거 보는 것도 좀 그랬고 어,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좀 가족들을 좀 첫 번째로 생각해서 돈 많이 벌어야겠다. 스물네 살 때 한 것 같아요, 각성은.
스물네 살부터 많은 일을 했다가 구대로 지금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사 년 전에 해외 구매 대행 반자동을 이미 했었어요. 그게 매출 우상향을 그리다가 친척형이랑 의류 도매를 하러 그거를 전 다 버리고 갔어갖고, 가끔 이제 다른 대표님들이 사 년 전에 계속 잡고 갔으면 십억대 찍었다 진짜로. 그 이후에 다 안 됐어요. 마지막으로 하던 게 대량이었는데 결국 망해갖고 매출이 이백만 원이 맥시멈이었어요. 그러니까 순수익이 한 육십만 원 나왔는데 프로그램 비용 빼면 빵원이었거든요. 아, 이제 어떡하지? 하다가 반자동으로 넘어가게 됐었던 거죠.
그 뭔가 전략이라든지 포인트를 딱 잡으실 때가 있나요?
좀 우연하게 알게 된 대표님 통해서 공짜로 강의를 해주셨어요. 알려주신 방법으로 그렇게 성과가 났었던 것 같고, 제가 테스트를 진짜 많이 해봤어요. 그 이후에도 제가 여기저기 공부를 하면서 제 방식대로 바꿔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해보면서 조금 최적의 방법으로 많이 업그레이드를 시켜나갔던 것 같아요.
수강생분들이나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 중에 자기는 엄청 열심히 하시는데 성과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분들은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수강생분들한테 그 리얼 니즈를 한번 checking을 한번 꼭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만약에 한 개라도 팔렸으면 그러면 전부 전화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전화를 해서 혹시 이 상품 왜 구매하셨어요? 국내에 혹시 없나요? 이거를 실제로 물어봤더니 배관 관련된 용품은 중국의 기술력이 너무 뛰어나서 한국은 따라잡을 수가 없으니까 이런 구매 대행 중간다리 업체를 통해서 구매를 한다. 편리하게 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리얼 니즈를 계속 여쭤봤었어요. 가구가 팔렸으면 이 가구는 왜 팔렸는지, 진짜 이게 한국에서 진짜로 수요가 있는데 한국에 제품이 아예 없으니까 팔리는 건지, 이런 거를 하나하나 상품군마다 지어 나가다 보면은 리얼 니즈 몇 개만 알아도 어, 생각의 이 가지가 엄청 여러 가지로 뻗쳐나가게 돼요. 그러면은 저 상품도 혹시 그러지 않을까? 어? 그럼 이 상품도 팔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그 상품에 또 뿌리가 뻗쳐나가고 생각의 전환이 계속 여러 갈래로 퍼져나가면서 결국에는 총체적으로 구매 대행에 대한 좀 의심도 지우고 확신도 생기고 나름의 노하우도 생기고 계속해서 좀 지속할 수 있는 마인드가 좀 탑재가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걸 적용한 상세 페이지를 다시 만든다든지 그렇게 쓸 수 있겠네요.
아, 네. 상세 페이지도 그렇게 진짜 리얼 니즈 기반으로 고객들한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아, 좀 이런 부분은 조금 뭔가 아쉬운 것 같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게 조금 더 충족된 상품을 소개를 시켜드리기도 하고, 확실히 다른 업체들과는 조금 경쟁을 피하고 저희만의 좀 독보적으로 차별점을 가져갈 수가 있고 결국엔 판매가 되는 거죠, 많이.
예전으로 돌아간다면 구대 또 하실 건지.
무조건 합니다. 아, 이거 왜 그러냐면 인풋만 계속 주입을 하면은 아웃풋은 진짜 거의 비례 비슷하게 나온다. 진입장벽도 낮은 데다가 진짜 제로부터 시작해서 구 개월 만에 순수익 구백만 원을 벌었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게 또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고 점점 올라가고 있는 지금 상태고, 참 어떻게 보면 진짜 이거 그 말대로 사기가 아닐까.
구매대행에 대해서 시작을 해볼까? 혹은 지금 막 시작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좀 어떻게 하라고 하시면 좋겠어요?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라도 일단은 해보기라도 하면은 새로운 길이 하나 보이거든요. 일단 무조건 실행해보는 거를 무조건적으로 저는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드려요.